마지막으로 안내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저녁 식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저녁 식사 진행에 앞서서 우리 오늘 각 업체 대표님들 모신 자리에서 우리 에브리홈의 대표, 우리 권정훈 대표가 참석해주신 우리 대표님들 감사 인사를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권정, 권정훈 대표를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된 계기는 각 대표님들이 에브리홈 현장에서 수고를 많이 해주시는데 저희도 얼굴 뵙기 힘들고 현장에 대한 꿀팁 같은 거 공유도 하고 친목회 같은 걸 가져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런 자리를 마련해 봤습니다. 큐 앤 에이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 답변이랑 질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있으면 식사 시간이 시작이 되는데 맛있게 즐겨주시고
어, 식사는 우리 코스 요리 형태로 앉아 계신 자리로 직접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즐거운 식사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본 행사는 식사 마치신 후에 우리 여섯 시 사십오 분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대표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식사 시간 편안하게.
안녕하세요. 우리는 에브리홈입니다. 에브리홈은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서울 화곡동에서 한 청년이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던 것으로 시작되었어요. 작은 청소업체였던 에브리홈은 입주 청소, 가전 청소, 줄눈, 탄성, 상판 나노코팅, 방역, 그리고 인테리어 여기까지 오는 과정의 중심에는 너무너무 고마운 현장 대표님들이 함께 해주셨어요. 우리 대표님들은 때로는 감사한 일, 때로는 힘든 일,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보람과 노고를 느끼며 지금까지도 수만 세대의 집을 시공하고 계십니다. 우리 대표님들 덕분에 전국의 집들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더 좋은 집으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에브리홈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사람이 좋은 집을 만든다. 모든 집의 모든 것 에브리홈입니다. 모든 집의 모든 것 에브리홈.
네, 대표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우리 각 대표분들을 한 분 한 분 성함을 좀 말씀드리고 감사의 박수를 좀 드리는 순서를 먼저 가져볼까 합니다. 어, 자, 먼저 우리 청소 전문가 우리 한승규 대표님께서 참석해주셨습니다. 우리 어디 앉아 계시죠? 승규 대표 일어나셔서 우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청소 전문가 우리 한승규 대표님이시고요. 이어서 우리 청소 전문가 우리 김찬솔 대표님께서도 자리해주셨습니다. 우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줄눈 전문가 우리 박강일 대표님 자리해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업무를 하시다 보니까 더위와 싸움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혹시 현장에서 오늘 같은 날 시원하게 좀 스트레스 안 받고 일하실 수 있는 우리 각자가 갖고 계신 좀 노하우가 있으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집에 고객님한테 양해를 미리 구하고 에어컨을 써도 되냐.
네. 예.
에어컨을 가동하고 싶어도 저희는 실외기실에 대한 실외기를 보양을 하고 탄성을 쏴야 돼서 저희는 에어컨을 쓰지를 못해서 그냥 아무래도 제일 시원한 거는 시공 전에 현금 먼저 받고 시공하는 게 시원하지 않을까. 네, 약간 그런 생각 먼저 해봅니다. 네.
네, 어, 너무나 현명한 <laughs> 답변이셨던 것 같습니다. 금융치료를 받으면 된다. 댁에서 현장까지 어느 정도 거리까지 가시나요?
어디든 갑니다.
네. 불러주시는 곳은 어디든지.
불러주시는 곳 어디?
탄성 시공 시에 좋은 마스크를 쓰고 하시는데 어, 폐 건강에 많이 안 좋은 건가요? 라는 또 건강에 관련된 질문을 주셨거든요.
사, 오 년 동안 많이 먹어봤는데 괜찮, 친환경 제품 맞는 것 같고요. 일단 아직까지는 예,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이거 질문은 아닌 것 같아요. 요청사항이 하나가 좀 들어왔는데요. 주기적이든 아니면 간헐적이든 일 년에 한 번씩이든 어, 불우이웃, 좀 어려운 사람들께 우리 무료 시공을 혹시 할 계획이 있는지 우리 소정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옛날에 러브하우스 있었잖아요. 청소든 아니면 줄눈이든 탄성이든 좀 작게부터 시작을 해서 인테리어까지 막 봉사활동처럼 이렇게 지원해 주실 수 있으면 당연히 저희도 같이 나가서 이렇게 일도 하고 금전적으로 또 저희도 좀 지원해드리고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이렇게 얘기 주시니까 일단 감사드리고요. 이거 질문하신 분은 낙장 불입이니 무조건 그분은
에브리홈 유튜브 채널이 있죠. 우리 영상 편집은 누가 하는지, 또 결혼은 언제 하는지.
편집은 제가 다 하고요. 결혼이요? 결혼은 여자친구 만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자친구 만난 지 한 이 주밖에 안 됐어요.
네, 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마지막 질문은 제가 일부러 좀 마지막에 좀 빼놨어요. 에브리홈의 궁극적인 목적, 궁극적인 목표, 그리고 미래에 지향하는 에브리홈의 모습은 좀 어떤 모습이 있는지에 대한.
일단 저희는 꼭 저희가 청소 전문가 누구누구 이런 분들을 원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랑 무언가 일을 같이 한다는 생각으로 저는 항상 임하고 있거든요. 공동체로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전문 시공을 파는 업체보다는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다투기도 하고 또 협력하면서 굴러갈 수 있는 협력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경품 이벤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품의 퀄리티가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가요. 우리 에브리홈에 대한 퀴즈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영상 함께 시청하셨을 텐데 영상을 잘 집중하셨으면 맞히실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에브리홈의 설립일은 몇 년 며칠일까요? 자, 우리 대표님 기억이 나실랑 말랑 하시는 것 같아요.
팔 년 구월 이십일일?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자, 일단은 어떻게 아까 보신 기억이 나셨구나. 좋습니다. 근데 상품을 일단 멀티비타민이 괜찮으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물 우리 권정훈 대표가 직접 전달 좀 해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다음 상품 홍삼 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홍삼 세트. 어, 쉬운 문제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에브리홈 제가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에브리홈의 메인 슬로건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어, 우리 대표님, 어, 어떻게?
모든 집의 모든 것.
노래로 좀 부탁드릴게요.
모든 집의 모든 것 에브리홈.
자, 우리 원작자 맞아요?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시고요. 어, 자, 다음 상품은요. 우리 혹시 자녀가 있으신 대표님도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자녀 있으시고요. 에브리홈 고객센터의 대표 번호는 몇 번일까요? 자, 우리 대표님 맞추셔야 돼요. 우리 애기가 있, 자녀가 있습니다.
일육육일에 아, 헷갈린다.
일육육일에
육육삼사.
육육삼사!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예, 어, 이거 자녀분께서 몇 살이시죠?
네 살, 두 살.
네 살, 두 살. 어, 이거 좋아하겠네요. 어, 축하드립니다. 예, 굉장히 안성맞춤의 선물 받아가신 것 같아요. 어, 강한 박수. 신세계 상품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모든 대표들께 감사드리지만 가장 멀리서 오신 대표님께 드려볼까 합니다. 내가 제일 멀리서 온 것 같다. 자, 우리 대표님 어디서 오셨죠?
한 시간 삼십 분 거리 수원.
한 시간 삼십 분을 감수하시네요. 자, 수원이요.
네. 저 세 시간 삼십 분 걸리 대전에서 왔습니다.
대표님, 대전! 대전에서 운전하셔서 오신 거예요. 대전보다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 계세요? 대전 안 계시고 카운트다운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안 계시고 대전에서 오신 대표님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대전에서 또 이렇게.
참석한 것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혹시 바라는 거는 좀 더 이렇게 많은 얘기 좀 나눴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솔직히 수도권 외 지역에서 오실 분이 있을 거라고는 솔직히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먼 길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난생 처음 제가 대표님이라는 말을 들은 대표님이에요. 그래서 그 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김용기 대표님, 저희 박 대표님이 소개해주신 제자분이시죠? 지금 인하이다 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님은 대표님 아니고 사장님이에요. <laughs> 그래서 늘 자식 보는 아빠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기다려주시고 믿어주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도움 주시는 만큼 저희도 돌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지.
<laughs> 좋았어요?
응, 너무 좋았지.
식사는 좀 괜찮으셨나요?
아, 배불러서 못 먹었어. <laughs> 여러 사람들이 이제 한 자리에서 이제 알, 알았으니까 연락하면서 이제 서로 인원 보충도 하고 그러지 않을까 싶네.
어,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
앞으로 에브리홈이 더, 더 성장할 수 있는 신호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이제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몰랐던 부분이나 이런 걸 좀 공유하는 게 엄청 뜻깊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고 믿고.
너무 따뜻한 모임이었던 것 같아요. 즐거웠습니다.
유용한 경품 받지 않으셨나요?
아, 주인공 받았습니다. <laughs> 기분 좋아요.
에브리홈 식구분들과 같이 보니까 에브리홈이 또 얼마나 더 성장했는지 또 몸소 또 느끼게 됐고.
경품 받으셨나요?
네, 받았습니다.
어, 아, 몸이 좀.
몸이 허해가지고. 아, 네. 이렇게 모임이나 이런 거를 갖는 게 많이 드문데 너무 감사드리고.
초대받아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렇게 또 더욱더 번창하고 성공하는 우리 에브리홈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에브리홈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다들 구독하고 계시죠? 네. 네, 몇 분 대답 안 하시는데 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십일자 유튜브 구독자 수는 몇 명일까요? 자, 우리 대표님. 만 오천삼백 명! 맞나요? 자, 사실은 우리가 천의 자리까지는 부탁을 안 드렸거든요. 정답이 앞으로 나오세요. 예, 어우, 만 오천삼백구 명입니다. 정확하게. 이거 어떻게 아시죠, 대표님?
아까 봤어요.
아, 이게 뭐 질문이 나올 거로 되게 예측을 하셨군요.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나 몰랐어.